아, 또 괴물쥐님이네? 지금은 되게 쉬운 편이고 옛날에는 엄청 어려웠죠. 두 판 연속 만나네? 안되겠다. 제 승격전에 제물이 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제 승격전에 제물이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펠 노플.
미니언들이
이러면은 좀 괜찮은데? 풀 빠져서? 경험치 조금 모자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미드 지면은 조금 마음 아픈데? 다행이다. 어, 인장질에 정신 나간다, 야. 나이스 누누키. 얘 풀 빠졌다. 근데 점멸, 점멸 Q는 뭐. 그라가스 알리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점멸 있을 때만 가능한데 딱 정확하게 저 턴 노렸네. 알리가 잘했다. 조금 아쉽다.
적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리는 못 잡을 것 같다. 아, 근데 뭔가 아쉬운데? 아, 이거 드분 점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서 조금만 안전하게 받아먹었으면 좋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초식이 완료돼가지고. 아니, 우리 드분 그냥 중밀라 박아버린다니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돼. 중밀라를 계속 해버린다니까? 왜 그러는 거지? 지금 아펠이 풀이 없어서 앞으로 못 나오긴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까비. 아, 저게 안 죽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저건 너무 운이다. 방금 거는 진짜 운반열인데 아쉽네, 한 틱. 웬만해서는 거의 무조건 잡아야 됐는데 저거 잡았으면은 게임 그냥 터져서 넘어오는 건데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씨발 이게 죽네. 아, 으, 아깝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생존.
바다, <coughs> 바다용에서 턴 한번 보자. 아펠 용턴에 풀 돌기는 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니 이거 있었는데 판정이 이렇게 돼? 판정 좀 레전더리. 제국이 마려운데? 제국이 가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너무 잘해줬는데? 집 한번 찍읍시다. 피오라 덕분에 그래도 게임이 나쁘지는 않은데, 슈렐 옵션은 솔직히 와닿지는 않아서 아, 고민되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퐁 지렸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추노가 좋은 리신이 있는데 안 따라갈 수가 없잖아. 근데 핑퐁하기가 너무 좋아. 이게 누누가 태블방 제외하고 방템이 아예 없어서 다 딜템이란 말이야, 실질적으로. 그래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달아. 아, 이게 그라가스징.
파괴했습니다.
이게 되끼세지거든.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알리 그냥 박치기는 막기 쉽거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제제. <clears throat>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